혹시 누가 이거 가지고 뭐 직접적으로 뭐라고 하던가요?
어, 대학교 교수님께서 친구들 앞에 이렇게 있는데 제 팔을 이렇게 어루만지시면서
네. 네. 안녕하세요. 타투가 섭섭해 현섭쌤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다양한 사연을 선정해서 문신 제거 시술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신 제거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영상의 더보기를 참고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확인 후에 선정해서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사연 신청을 통해 시술을 받으셨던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우연하게 에스엔에스로 이따 의원을 접하게 돼서 문신 제거에 대한 사연을 보내드렸고, 너무 좋은 기회로 감사하게도 문신 제거를 도와주셔서 완전히 제거를 하고 지금은 상처 회복에 집중하고 있는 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지금 저희 병원에서 치료를 다 마치셨는데요. 어, 사진을 한번 보면서 어떤 상황이었는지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
네.
보시면은 이 왼쪽에 있는 사진이 어, 처음 내원하셨을 때 사진인데요. 그러니까 문신을 하시고 나서 조금 지우신 상태인 것 같아 보였어요.
첫 번째 문신 시술을 하고 리터치나 다른 거는 절대 하지 않고 후회를 조금 많이 해서 한 달 지나자마자 바로 문신 제거 시술을 했는데, 이 사진과 같은 경우가 한 십 회 정도 받았을 때의 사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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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근데 제가 눈으로 보기에 별로 전과 후의 차이가 크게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아서 이따 의원을 찾게 됐습니다.
아, 이게 무슨 문신이었나요, 처음에?
러시아어의 한 문장이에요.
아, 지우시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으신 건가요?
어, 이 문신을 성인이 되자마자 거의 바로 했어요.
네. 아,
삼월 달에 개강을 하고 과복을 입고 다니는데 여름에 이제 하복으로 반팔을 입자마자 너무 보이는 곳에, 그때도 지우고 있었는데 이제 이 한 줄 때문에 저라는 사람이 너무 폄하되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예. 네. 아, 그래요. 혹시 누가 이거 가지고 뭐 직접적으로 뭐라고 하던가요?
어, 대학교 교수님께서 친구들 앞에 이렇게 있는데 제 팔을 이렇게 어루만지시면서 우리 는 얼굴도 참 예쁘고 성격도 좋은데 이런 걸 왜 어디서 했을까?
네. 네. 음.
라는 한마디를 반 친구들 모두한테 던져주시더라고요.
음. 음.
근데 그 순간 갑자기 너무 수치스러우면서 너무 후회가 많이 되더라고요.
네.
음. 첫 직장에 입사를 했을 때 저 때문에 다른 동료분들이 여름에 하복을 입지 못하셨어요.
아, 유니폼을 다 맞춰야 되니까요.
네, 유니폼을 맞춰야 되는데 동복을 그냥 긴 옷을 입고 근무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위에 상사분들께서 유니폼은 통일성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라고 하셔서 여덟 분 정도의 동료분들이 그 뜨거운 여름을 긴 셔츠와 마이를 입고 버티셨어요.
그렇죠. 네. <laughs> 그래서 지금은 어, 열심히 지웠습니다. 어, 총 다섯 번을 지우셨고, 지금 이제 거뭇거뭇한 부분들은 어, 이제 색소 침착이라고 불리는 흉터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이렇게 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저색소반이라고 불릴 수 있는 작은 부분들이 조금씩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눈에 띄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어, 이 남아있는 그 색소 침착은 어, 몇 번의 흉터 치료를 거치실 거고요. 어, 제가 제 생각에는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하시면은 어, 완벽하게 원래 피부로 돌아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혹시 이 치료하는 중간에 어, 힘들었던 적은 없으세요?
흉터가 생기지 않기 위해서 햇빛을 보지 말아야 하는, 네, 테이프 살색 반창고에 알러지가 있었다 보니 너무 가려워서 그게 조금 힘들었고요.
맞아요. 네. 아, 여름에 그러면은 더우셨을 텐데 이거 햇빛 어떻게 가리셨어요?
검정색 가디건을 항상 레스토랑의 웨이터처럼 <laughs> 한쪽 팔에 걸치고 잘 피해서 다녔습니다.
아, 그 문신 지우면서 주변 반응은 어떠셨나요?
지우고 있다는 선택을 들으셨을 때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는 그래, 잘한 선택이다 라는 긍정적인 반응을 많이 해주셨고, 부모님과 가족과 상의가 없이 한 문신 시술이다 보니 어머니가 너무 많이 속상해 하셔가지고, 네, 그래서 제거 시술을 결정하게 된 제일 큰 계기는 아마 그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아, 네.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문신 제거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한테 한 말씀만 해주신다면?
일반적인 회사를 다니고 사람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의 첫 시작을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기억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제거 시술을 조금 추천을 해드리는 편이고요.
음. 네.
시술 시 통증이나 이후 통증도 딱히 그렇게 엄청 아프게 시술해 주신 편은 아니어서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저는 시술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용기 내서 어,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남은 그 흉터 치료도 제가 열심히 또 잘 해드려서 완벽하게 원래 피부로 돌려드릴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사실 문신 제거는 단순히 외형적인 변화뿐만이 아니라 마음의 짐을 덜어내고 새로운 시작을 돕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저희 채널은 단순한 치료 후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고민을 함께 나누고 더 나은 선택을 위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문신 제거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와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오늘 용기 내서 이 이야기를 들려주신 사연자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문신이 없이도 더 빛나는 삶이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